자, <clears throat> 주어진 문장 넣는 건 그 일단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여기 문제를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여기에 있는 내용을 해석을 한 다음에 이 뒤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사안을 담는 게 보통 영어의 기본적인 그 문- 문장 넣기 필요성이거든요. 일반적 설명, 거기에 대한 구체적 설명. 그런데 여기 보니까는 뭐 civilization이니까 문명의 dawn은 새벽, 막 시작과 시작 이후로 우리의 조상들은 만들었다, 신화를. 그리고 우리의 조상들은 자, legendary stories, 그러니까 뭔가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밤하늘에 관련된 거 했다라는 이게 일반적인 설명이 돼버려요. 이게 이게 보통 여기가 구체적인, 아니, 이게 구체적인 설명이 돼버려요. 일반적 설명을 넣었으면 참 쉬울 텐데. 자, 그리고 일단 볼게요. 우리가 그 문장 넣기에서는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앞에 있는 바로 여기는 짧게 하나지만 이게 백 퍼센트 주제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 일, 이 주어진 문장과 관련이 있지 않은 내용을 뒤에 우리가 이제 빼는 것들이 삼십오 번의 문제고, 이거 뒤에 여기 해당되는 부분들 누르는 거예요, 이제. 알맞는 거를. 자, 봅시다. 우리는 연결되어져 있대요. 밤하늘과 여러 가지 방식에서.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밤하늘과 연결이 되는지 뒤에 나오겠죠. 자, 그것은요, has always inspired. 현재 완료입니다. 항상 과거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다. 뭐 할 수 있도록? 궁금해하고 상상할 수 있도록 영감을 줘왔다. 어, 그럼 여기서 말하는 연결됐다라는 거, 밤하늘이, 밤하늘이 우리에게 뭔가를 해주는 첫 번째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음, 이 번으로 가볼게요. Elements of those narratives. Narrative라는 단어가 뭐냐면, 올해 우리가 narrative라는 것은요, 이야기를 말합니다. 그냥 이거 알아두세요, 이건. 이야기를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씁니다. 말하는 이야기, 전달하는 이야기 등등등. 자, 우리 아까 침에 삼십육 번, 칠 번 내용도 보면 이런 지시 형용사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러한 이야기들이라는 게 나오면 바로 앞에 나와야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혹시 일 번 썼던 내용 중에 어 그러면 지금 이 내용이 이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앞에가 혹시 나왔을까요? 아무리 봐도 그 내용들은 없죠. 자, 미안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게 여기 이게 사실은 이 글의 핵심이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한 이야기들이라는 게 앞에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이거 하나 합시다. 미안합시다. 이거 미안합니다. 이거 하나만 끝낼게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아, 똑같은 얘기를 몇 번 하네. 계속 끌어먹어가지고. 자, 이러한 이야기들이 앞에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러한 복수형 명사에 대한 이야기들이 빠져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이야기들의 요소들은요. 자, 사회적, 문화적인 아이덴티티, 정체성 안에 뭐 있었다? Embedded라는 단어 맞죠? 새겨두다는 새겨져 있었다 라는 뜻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많은 세대에 있어서, 많은 세대에서 여러 세대의 문화적, 사회적인 정체성이라는 거 아시죠? 내가 누군지, 나는 어디 속했는지 이런 것들에 자세하게 깊 새겨져 있었다. 자, 그 다음에 실용적인 그러한 수준에서, 실질적인 수준에서 나이트 스카이, 조금 전에 말했던 우리가 처음에 나왔던 말이죠. 우리는, 우리 인간은 밤하늘과 뭔가 어떤 어떤 방식이든 연결돼 있다는 부분을 하기 위한 거야. 자, 밤하늘은요, 과거의 세대들로 하여금 첫 번째, keep track of time, 시간을 뭔가 측정하거나 또는 캘린더를 만드는 등등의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왔다. 연결됐다는 말은 여러 이제 이런 실용적인 방법에서 이런 걸 할 수 있도록 도왔다는 내용이고. 자, essential to인데요. 여기가 전치사가예요. 사실 무엇 무엇의 필수적인이라는 말로. 그래서 전치사 나왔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씁니다. 혹시 to 뒤에 I, 여기 to만 써버리면 안 되는 내용이에요, 지금. 자, 뭔가 사회를 발달시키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뭐 캘린더 또는 시간 이게 되겠죠. 무엇으로서 as aid란 말은 도움이거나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때도 역시 to입니다. 무엇에 대한 도움? 파밍과 seasonal gathering, 농사 짓는 것과 사, 그 계절, 계절적인 뭔가 모임이라는 이런 것들에 필요한 어떤 도움으로서 자, 필수적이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사 번. 많은 시기 동안 그건 또한, 또한이란 말은 앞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방식에서 우리 밤하늘과 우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또 다른 하나의 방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도와주, 도움이 되는 거. 그것은 아주 유용한 내비게이션 툴이라는 것은 뭐야? 뭔가 항해할 수 있는 도구를 제공했습니다. 밤하늘이. Vital이라는 단어는 필수적인, 무엇을 위한? 상업 또는 새로운 세상을 플로우 exploring, 탐험하는. 조금 전에 나왔던 우리가 아까 말했던 뭐 문명의 시작 이후로 우리의 조상들은 아까 뭐야 신화나 뭐 뭐 뭐야 전설 같은 것들을 밤하늘에 관련 썼다는 것은 이 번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내가 지금 아까 말했던 those narrative랑 이걸 내가 설명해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미안해요. 얘들이 계속 와서 뭐 말하느라고 내가 중간에 타임 놓쳐가지고 미안합니다. 자, 자, 그- 계속. 현대 시대에조차 많은 사람들은, 지금 여기는 과거가 이제 현대로 시대가 올라왔죠. In remote areas, 먼 지역, 그, 시, 그, 이 행성이라는 그 지구의 먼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관찰한다. 밤하늘을. 그러한 실질적인 목적을 위해서. 그러한 실질적인 목적은 앞에 나와 있는 이러한 이런 거, 뭐, 달력으로서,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서, 내비게이션 툴로서, 이런 것들로 현재에도 여, 여전히 이용을 한다. 결국 이 글은 우리 인간은 밤하늘과 관계 있다는 말은 밤하늘을 뭐 이용해서 뭔가를 많이 도움을 받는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미안합니다. 오늘 내가 중간에 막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내가 정신이 없어서. 자, 일단 여기서 끊을게요.